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눈을 뜨게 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밤사이 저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이 아침 첫 호흡과 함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 하루도 이 삶도 불가능했음을 고백합니다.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의 모든 것들이 실은 전적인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깨어 숨쉬는 이 순간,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는 힘, 눈을 뜰 수 있는 시력, 움직일 수 있는 몸, 그 어느 것 하나도 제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주님의 선하심에서 비롯된 선물임을 믿습니다. 이 아침에도 새롭게 부어주시는 자비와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어제의 피로를 이겨내고 오늘의 시작선 앞에 다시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가 주님의 손 안에서 시작되고 마무리되기를 소망합니다. 여전히 풀리지 않은 문제들이 있고 여전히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는 일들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변하지 않는 진리 때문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위로를 주시는 주님의 임재가 오늘도 저를 덮고 있기에 저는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의 시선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소서. 불만 대신 감사를 선택하게 하시고 부족함 속에서도 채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모든 순간 속에 주님의 손이 있었음을 되새기며 오늘도 그 은혜를 세어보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감사는 결과가 아니라 시선임을 고백합니다. 문제가 해결되어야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는 시선이 감사의 출발점임을 믿습니다. 그러니 이 아침에 제 영의 눈을 밝혀주셔서 감사할 이유들을 하나씩 발견해 나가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가 저의 마음을 일으키고 주님의 사랑이 저의 하루를 붙드시니 이 하루는 결코 헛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감사의 마음으로 어제를 돌아봅니다. 하루를 보내는 동안 너무나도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마다 주님의 손길이 함께 하셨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비록 모든 일이 제 뜻대로 흘러간 것은 아니었지만 돌이켜보면 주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오셨음을 깨닫습니다. 어제의 작은 성공과 기쁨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스스로 이룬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사실은 주님께서 지혜를 주셨고 기회를 주셨고 환경을 열어주셨기에 가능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감사를 잊고 살아가던 순간이 있었다면 이 시간 마음을 다시 돌이켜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립니다. 어제의 실패와 아픔, 예상치 못한 좌절의 순간들에도 감사드립니다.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었고 마음이 무너졌던 순간이었지만 그 자리에조차 주님께서 함께 계셨으며 제 안에 자라야 할 인내와 성숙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저는 종종 지나온 시간 속에서 감사보다 아쉬움을 먼저 떠올리고 은혜보다 부족함을 먼저 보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 시간 주님의 관점으로 어제를 다시 바라보게 하시고 그 모든 장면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읽어내는 믿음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지나온 하루 동안 제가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는지 다시금 세어보게 하시고 익숙함에 감사를 잃지 않게 하옵소서. 사람들과 나눈 대화, 따뜻했던 한 끼 식사, 누군가의 미소, 감당할 수 있었던 일의 양, 그 모든 것이 주님께서 제게 주신 세밀한 선물이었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는 자주 더 많이, 더 높이를 바라보느라 이미 주어진 은혜를 보지 못하곤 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베푸신 것을 하나하나 되새기며 만족과 감사의 영으로 저를 채워 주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은 오늘을 이기는 힘이 됨을 믿습니다. 오늘 아침 감사로 어제를 보내게 하시고 감사로 오늘을 준비하게 하시며 감사로 미래를 기대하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감사의 마음을 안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이 보기에 크고 눈부신 것이 아니더라도 제 삶을 이루는 작고 소중한 일상의 요소들 하나하나에 감사드립니다. 따뜻한 물 한 모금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조용히 들리는 새소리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맑은 하늘과 바람에도 감사할 줄 아는 넓고 깊은 마음을 허락하옵소서. 하루를 열며 마주하는 사소해 보이는 장면들 속에서도 주님의 세밀하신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출근할 일터가 있다는 것이, 함께 아침을 맞이할 가족이 곁에 있다는 것이, 연락할 친구가 있다는 것이, 책임질 일이 있다는 것이 그 자체로 얼마나 큰 축복인지 되새기게 하옵소서. 오늘 해야 할 일이 많아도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바쁜 일정 가운데에서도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믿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어진 일에 지치기보다 맡겨주셨음에 감사하게 하시며 할 수 있음에 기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누군가의 사랑스런 눈빛, 격려의 말 한마디, 주님께서 보내주시는 우연 같은 필연의 만남까지도 오늘 하루 제 삶 속에 감사의 이유가 되게 하시고 그 모든 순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따뜻한 영혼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크고 화려한 것에서만 감사할 줄 알던 저의 시선을 돌이켜 오늘 하루의 작고 평범한 순간에서부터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잊고 지나칠 수 있는 것들, 깨끗한 옷, 안전한 거리, 익숙한 물건, 준비된 식사, 웃을 수 있는 이유, 이 모든 것들이 결코 당연하지 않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감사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매 순간에 감사를 고백하는 입술, 감사를 표현하는 손길, 감사를 살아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이 하루가 작지만 풍성한 감사로 가득 채워지게 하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는 특별히 제 삶에 허락하신 사람들에 대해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저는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며 누군가의 사랑과 돌봄, 이해와 용납 속에서 오늘까지 살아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제 곁에 두신 이들을 기억하며 그들의 존재 하나하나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때로는 갈등하고 실망했던 관계조차도 저를 더욱 온유하고 성숙하게 만들기 위한 주님의 훈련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오늘 하루는 그런 관계조차도 감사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상처를 주었던 사람들 안에서도 주님의 계획을 찾게 하시고 용서와 화해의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이제는 더 이상 당연하게 여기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그 관계 속에서 더 깊은 감사를 표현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건강한 관계를 맺어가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만날 사람들과의 대화 가운데에도 감사의 언어가 흐르게 하시고 인정과 존중이 바탕이 되는 말과 태도를 품게 하옵소서. 내가 받은 친절을 기억하고 받은 사랑을 되갚으며 작은 배려에도 마음 깊이 감사할 줄 아는 겸손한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하루 누군가를 향한 섬김의 자리에 서게 된다면 기꺼이 감당하게 하시고 피곤하거나 귀찮게 여기지 않게 하소서. 나눌 수 있는 여유가 있음에 감사하게 하시고 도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 자체를 특권으로 여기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 저를 아프게 한 사람들조차도 오늘 아침에는 주님의 사랑으로 기억하게 하시고 원망이 아닌 축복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그로 인해 제 마음이 더욱 자유로워지고 감사함이 더욱 깊어지게 하소서. 이 아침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관계를 통해 더 풍성한 감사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